안녕하세요. 한류의 신과 해외 반응을 소개하는 한류클라쓰TV입니다. 오늘은 이런 영화를 일본에서 찍을 수 있을까? 완패입니다란 반응을 보이며 일본 시청자들을 자괴감에 빠뜨린 K영화의 일본 반응을 살펴보겠습니다. 12월 3일 윤석열은 정말 무모하고 황당한 계엄을 선포하고 친위 쿠데타를 일으켰습니다. 그러면 윤석열은 이 쿠데타를 일으켜서 어떤 나라를 만들고 싶었을까요? 윤석열은 집권 초기부터 일본에 과하게 엎드린 자세로 꼭 주종관계처럼 일본에 다 퍼주면서 우리가 물 반잔을 채우면 일본이 나머지 반잔을 채워줄 것이라고 이상한 논리를 폈습니다. 그러면 왜 윤석열은 일본을 그렇게 추앙했을까요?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아버지가 일본 정부의 1호 장학생이었기 때문에 어릴 적에 일본에 가본 기억이 그에게 일본에 대한 엄청난 편향적인 시각을 심어주었습니다. 또 거의 세습되다시피 하는 일본의 정치체제를 가져와 쿠데타 이후 일본의 자민당처럼 사실상 일당 독재국가를 만들고자 한 것으로 보입니다. 이것은 어제 탄핵투표를 보이콧해서 무산시킨 국민의힘 의원들도 비슷한 꿈을 가지고 있고 그들도 대부분 친일 성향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일본을 많이 가봤고 지금도 일본에 많은 지인들이 있기 때문에 일부 친일 매국 세력이 일본을 자유민주주의의 동맹이라고 주장하는 이론에 동의하지 못합니다. 일본은 과연 민주주의 국가일까요? 일본은 민주주의의 껍데기를 쓴 일단 독재 정당 국가에 가깝습니다. 일본은 일본 정부 수립 후 단 한 정당이 중간에 몇 년 집권을 제외하고 한 정당인 자민당이 수십 년 동안 정권을 잡고 있는 일당 독재 정당 국가입니다. 이들은 일본의 신문 방송을 장악하고 일본 국민을 과거 일제치하 우리나라 국민에게 했던 것처럼 우민화 정책을 쓰며 국민들이 정치에 관심을 갖지 않게 만들고 있습니다. 일본의 성문화의 발달과 파친코의 성행도 이 우민화 정책의 한 부분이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일본의 국회의원은 각 지방에 뿌리를 내린 한 가문이 거의 3대, 많게는 4대까지 국회의원을 세습하다시피 합니다. 이 세습을 가능하게 만드는 것은 일본의 선거제도입니다. 일본의 선거는 전 세계 유례없는 독특한 방법을 씁니다. 우리나라처럼 투표용지에 자신이 지지하는 후보를 찍는 방법이 아니라 선거용지에 이름을 적어내는 방식입니다. 이 이름의 철자 중에 한 획이라도 틀리면 그 투표지는 무효표로 간주됩니다. 결국 지방 쪽으로 갈수록 노령화가 심한 일본은 한번 국회의원 가문이 나오면 수십 년 동안 찍었던 그 사람의 이름을 기억하고 계속해서 그 가문의 인물이 국회의원이 되는 기형적인 투표 제도를 선택하고 있습니다.
단편적이지만 이 선거제도가 바뀌지 않는 한 일본의 자민당은 장기 집권을 계속 유지할 수 있는 유리한 고지를 계속 유지할 수밖에 없습니다. 의외로 한자를 모르는 일본인들이 있어서 익숙한 이름을 쓰게 된다는 것입니다. 제가 이 이야기를 꺼낸 이유는 오늘 소개할 이 한국 영화를 본 일본인들이 과연 일본이 스스로 민주화를 쟁취했는가 의문을 갖는 댓글이 많다는 것입니다. 일단 4일 전에 일본 영화닷컴에 올라온 한국 영화 1987 리뷰를 먼저 보겠습니다. 한국에서 1987년에 무슨 일이 있었는지 부끄러워하며 전혀 몰랐던 것을 몰두한 생각이 들었습니다. 1987년 시점에서 한국은 군사정권이었던 것을 다시 생각해냈습니다. 그리고 기동대도 등장하는 듯한 격렬한 학생운동이 퍼져 민주화로 이어진 것을 놀라움으로 알 수 있었습니다. 주요 등장인물에 관해 간수 한병용은 실제 인물을 조합한 캐릭터, 그의 조카 연희는 가상인물, 그 외에는 실제 인물이라고 합니다. 한국이 이런 영화를 만들 수 있다니 다시 놀랐습니다. 서울대 학생의 수상한 사망을 파헤치려는 공안부장 검사에게 노골적으로 정치적인 압력을 가하는 묘사에 리얼리티와 박력을 느꼈습니다. 그리고 학생 고문사를 특종으로 하려는 개별신문 기자들의 정의감에 근거한 열정적인 활동에 미디어로서의 건전성을 느꼈습니다. 화장실에서의 부검의사의 취재나 공안검사가 중요한 자료를 일부러 두는 잊지 못하는 묘사가 인상에 남았습니다. 연세대 선배 이한열을 동경하는 여대생 연희를 주인공적으로 설정해 그녀의 시점으로 본 학생운동과 서울대 학생을 고문사시켜 그것을 은폐하려는 책임자, 이 영화에서 말하자면 악역 박처장을 연기한 김윤석의 연기는 굉장함을 느꼈습니다. 뿌리부터 악자로 그리는 방법이 아니라 월남자로 공산주의자에게 자신 외의 가족을 모두 죽임당한 심정을 말하게 했던 것에 그의 캐릭터의 설득력을 느꼈습니다. 마지막으로 기업과 정치에 관심이 없는 것처럼 보인 연희가 마침내 시민운동에 참가해 차 위에 올라 민중들 앞에서 작은 손이지만 주먹을 쥐고 흔드는 장면에 아름다움과 힘의 느낌, 가슴이 뜨거워졌습니다. 일본의 민주주의는 미군 점령군에게 주어진 것이지만 한국 민중은 많은 희생 위에 있고 자신들의 힘으로 그것을 이겨낸 것에 감개와 부러움과 질투를 느꼈습니다. 걸작이라고 생각한 본 영화는 한국에서 흥행 수입 5238만 달러로 박스오피스에서도 굉장히 이상적이라고 생각됩니다. 다음은 1987을 시청한 일본 시청자 반응입니다. 군사정권 타도를 향한 국민의 싸움을 압도적 스케일로 그린다. 포스터의 매력에도 있듯이 이것이 단 37년 전의 사건임에 경악. 극중의 묘사는 현실이 무대라고 해도 의심하지 않을 것이다. 현대와는 완전히 다른 윤리관에 놀랐다. 나오는 배우가 모두 엄청나게 올스타 캐스트, 그만큼 캐스팅을 필요로 할 정도의 사람들이 참여했다고 납득했다.
내가 살고 있는 이 나라에 대해서도 생각하게 된다. 일본은 진짜로 괜찮은 거야. 평온한 세상을 만들기 전에는 일본도 당연히 비슷한 일이 반복되어 왔는가라고 생각하면 안쓰럽다. 30년 전의 일이라고는 믿기 어려울 정도. 당시 경찰들은 지금 무엇을 하며 살고 있는지 궁금하다. 매우 무겁고 눈물 없이는 볼 수 없다. 실제로 있었다고 믿고 싶지 않을 정도. 정말로 연기가 지나치게 가까이 다가와서 무서워. 한국 영화는 굉장히 시종 압도적이기만 하다. 경찰이 야쿠자와 똑같구나. 고문씬 보는 게 상당히 괴롭다. 요즘 점점 우수한 작품을 만들고 있는 한국 정부의 지원이 있는 거지. 이권이나 책임 회피하고 연애 영화만 찍는 일본, 어느 쪽이 좋은 사이인가요? 어느 쪽이 퇴행하고 있는 거죠? 이런 문제가 터졌을 때 일본은 누가 목소리를 낼 수 있을까? 바른 행동으로 이끌 수 있는가? 암흑의 역사를 망설임 없이 드러내면서 뜨거운 열정으로 그린 걸작. 80년대 후반이라는 최근의 이야기라는 것에 놀라울 따름이다. 한국에는 국민의 강함이 있구나 하고 느꼈다. 국민이 나라를 바꾸는 행동력이 있는 나라라고. 숨겨진 진실, 택시운전사가 한국의 뼈대 작품. 끝까지 어떻게 될지 모르는 전개에 한시도 눈을 떼지 못했습니다. 권력에 굴복하지 않고 맞서면서 전해지는 것의 중요성을 느꼈습니다. 이런 사실이 은폐되었다니 무슨 일이 있어도 용서받을 수 없다. 한국 영화의 좋은 점이 가득했어요. 그리고 한국의 배우를 매우 좋아합니다. 한국의 30여 년 전에 민주화 투쟁을 그린 드라마 너무 뜨겁다. 영화 같은 일이 불과 30년 전에 일어났었다니. 1987년 내가 막 태어난 그때 일본은 거품 경기에 막 들어갔다고 한다. 그때 한국에서는 충성과 정의에 감동받은 양작 재밌었어요. 어린 시절을 평화롭게 보낸 저는 전혀 몰랐습니다. 이게 1987년 이웃나라 사건이라니. 학생운동과 보도가 가열돼 세상을 바꾸는 봉기로 이어진다. 싫은 것에는 싫다고 주먹을 쥐고 일어선다. 좋은 이야기예요. 많은 학생들의 희생으로 만들어진 것임을 실감할 수 있다. 마지막이 늠름하고 멋있어. 이런 영화를 일본에서 찍을 수 있을까? 완패입니다.
이런 역사가 있었을 줄 몰랐다. 한국도 북한도 아주 가까운 나라인데 너무 멀다. 서로 모르는 게 너무 많은 걸지도 몰라. 일본에서 이런 시위가 일어나면 안 되겠지만 만약 이런 일이 벌어졌다고 하면 과연 온 국민이 단결해 이런 시위를 벌일 수 있을까? 이런 영화를 만들 수 있을까? 댓글 반응 잘 보셨나요? 단 한 번도 자기 스스로 민주화를 쟁취하지 못한 일본 시청자들은 1987 한국 영화를 보고 고개를 갸우뚱하며 과연 자신들이 민주주의 국가에 사는 게 맞는가 생각합니다. 요즘 우리나라를 보면 이런 민주주의 국가인지도 의심스러운 일본을 추앙하는 세력들이 많아서 제발 1987 영화를 다시 보고 일본인들처럼 자괴감에 빠져봤으면 좋겠습니다. 한류클라쓰TV는 한류 외신과 해외 반응을 꾸준히 쫓아가 보겠습니다. 재밌게 잘 보셨나요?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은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항상 하시는 일마다 대박나시고 행복하시길 바랍니다.